제가 원래 이거 만들면서 이야기 썰을 하나 풀려 했는데 이거 만드는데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완성 기념으로 한번 썰을 계속 풀어보도록 할게요. 계속이라니 풀질 않았는데 지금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요새 N번방으로 세상이 참 시끄러웠잖아요. 떠들썩했잖아요. 엄청났지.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싶을 정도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피해자들 사례를 보니까 뭐랄까 마음도 안 좋았고, 그리고 잊고 있었던 저의 기억이 떠올라서 한번 제 기억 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해요. 제가 20대 초반에 알바를 구하는데 알바몬에 시급 15,000원짜리 알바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무슨 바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스크린 골프장을 새로 여는데 거기를 관리해줄 알바 직원을 뭐 구한다는 글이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나쁜 일도 아닌 것 같고 해서 일단 면접이나 봐보자 해가지고 면접을 봤는데, 제가 당시 살고 있던 동네에 있었던 카페에서 면접을 봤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 어떤 여자분이 나오셨는데 그 스크린 골프장을 2명인가 3명 사장이랑 동업을 해가지고 연다고 이렇게 여러저런 얘기를 했어요. 막 너무 잘 맞고 이래서 하면 되겠다, 뭐 면접 이제 된 것 같다, 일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크린 골프장이 열기 한 달 정도 걸린대요. 나오신 사장 여자분의 말이. 그래서 그 한 달간 기다려야 되는데 괜찮겠니? 그래서 당연히 시급 15,000원이니까 기다릴 수 있어서 기다리겠다 했더니, 그러면 기다리게 하기 너무 미안하니까 자기가 다른 거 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는데 무슨 상담을 해주는 일이래요. 손님들 응대도 하고 뭐 상담도 하고 뭐 이런 거라서 전화 상담이라 했나? 그렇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라서 해보겠니? 만약 일이 급한 거면, 돈이 급한 거면. 그래서 뭐 얘기했는데 나쁜 사람도 아닌 것 같고 한 달 기다리는데 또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에 일자리도 준다고 하니까 그 당시 어린 마음에 오케이 가겠다 해가지고 그 다음날 그 카페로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페로 나갔더니 자기 동업자라면서 남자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계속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건 정말 제가 살고 있던 동네 카페였어요. 사람도 많이 다니는.
낮이었고. 그래서 다른 사장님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따라오라길래 따라갔죠. 그 카페에서 멀지 않은 빌딩이었어요. 그리고 그 빌딩도 제가 지나다니다가 본 빌딩이에요. 회사가 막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그런 좀 고층 빌딩이었는데, 근데 뭔가 찝찝한 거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들어가는 길 따라가는 길에 뭔가 찝찝해서 친한 언니한테 카톡을 보내놨어요. 내가 혹시 혹여나 지금으로부터 1시간 후에도 연락이 없으면 나를 112에 신고하든지 뭐 이렇게 해달라 해놓고 그 사람을 따라갔죠. 진짜 사람도 많은 그냥 한 거리에 빌딩에 회사들 진짜 많아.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 붙어있는 완전 그런 소형 사무실 엄청 많이 있는 빌딩 알죠? 그런 곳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가서 문을 열고 딱 들어갔더니
문을 열고 딱 들어갔더니.
무섭게 생긴 두 명의 사람이 앉아있고, 갔더니 방이 뚜루룩 뚜루룩 펼쳐져 있고 여자애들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옷차림이나 이런 걸 막 딱 보는데 뭐였냐면 키스방이었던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제가 약간 추리하고 스릴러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자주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렇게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당황스러운 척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저를 데리고 간 사람이 그 앞에 맨 첫 번째 방이 옷 갈아입는 방이래요. 그 안에 옷 많이 있으니까 가서 갈아입으면 된대요. 그래서 아, 네! 이렇게 하고 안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아, 이걸 어떡하지? 엄청 그때부터 제가 좀 고민을 했는데 거기에 원래 있었던 여자애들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여자애들인데 엄청 야시꾸리한 옷 입고 서로 돈 얘기를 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 공간이 아닌 것 같은 거야. 아무리 돈 때문이라고 하지만, 그리고 애초에 그런 데라고 말도 안 해줬고 너무 당황스러웠고, 그래서 문득 거기서 생각을 하는데 딱 떠올랐던 게 엘리베이터 딱 내렸을 때 바깥에 화장실이 하나 있었단 말이에요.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해서 나가가지고 저 화장실 급해가지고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오겠다. 그래서 화장실 간 척하고 거기서 빠져나왔죠. 집까지 달려갔어요. 엄청 울었어요, 집에 가서. 너무 놀래가지고. 이런 일이 처음이라. 너무 울었어요. 엄청 울었어요. 말도 안 되죠. 근데 그게 진짜 그냥 한복판에서 낮에도 그렇게 벌어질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요. 제가 평소에 돌아다니던 길이었고 나중에 제 카톡을 했었던 언니한테 얘기를 하니까 어쩐지 그 언니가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그 앞에 아저씨들이 그렇게 많더래. 왔다 갔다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는 아저씨들 많더래. 지나가다 보면. 그래서 그랬던 거였구나. 근데 어떻게 거기가 그런 키스방인지 알았냐면 나중에 그런 곳에 정확히 좀 궁금해서 막 유튜브나 이런 데 막 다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일치하더라고. 펼쳐져 있는 공간이나 거기서 이렇게 말하는 그 느낌에 딱 그것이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건 절대 돈에 현혹되지 말자. 그 이후로는 그렇게 이렇게 시급이 올라와 있으면 안 봐요. 어디 위치에 있는지 뭐 지도나 이런 데를 제대로 약간 이제 좀 보고 이렇게 확인하는 좀 습관이 버릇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그러고 아 정말 사람은 믿을 게 아니구나. <laughs> 좋은 사람도 물론 많지만 제가 전에 말했다시피 좋은 사람도 많지만 반대로 나쁜 사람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20대에 서울에 자취를 하고 돈이 급한 친구들이 그렇게 데리고 가면 많이 유입이 돼서 그쪽으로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눈앞에 이렇게 돈 액수가 달라지니까 딴 데 가서 그냥 최저시급 받거나 그냥 시급보다 조금 아무리 많이 쳐도 500원 이렇게 치는데 그런 데서 받고 일하는 것보다 여기서 잠깐 눈 딱 감고 일하면 엄청 버는데 안 빠지겠냐고. 순수한 영혼들이. 순수한지 안 순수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나쁜 어른들이 참 이 세상엔 의외로 많다는 점. 곳곳에는 알게 모르는 유혹과 위험이 많다는 점, 도사리고 있다는 점. 여러분 조심히 알바 구할 때도 항상 조심히 구하세요. 아, 말하다 보니까 흥분했어. 끝!